자, 안녕하세요. 저 예쁜총각 김영기입니다. 어, 서울에서 어, 통영까지 엄청난 이 거리를 엄청난 시간과 함께 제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어, 저기 서울에서만 찍다 보니까 상당히 이게 좀 지루하신 면이 좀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좀 파격적으로 오늘 예, 대안을 마련해서 드디어 이 통영에 한산도라는 곳이 있습니다. 또 한산도 있으면 보통 제승당으로 많이 가는데 어, 제승당보다 또 좀 경관 더 좋은 곳이 한 군데 있어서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또 먹방을 찍고자 합니다. 한산도에 들어오시면 어, 좌측편으로 예, 쭉 와요. 한 십오 분 정도 차로 오면 수봉 몽돌 해수욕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지금 도착한 곳이 바로 예, 이 자갈이 많은 예, 몽돌 해수욕장입니다. 와, 여러분 한번 경관 한번 보시겠습니까? 그래서 이곳에서 이게 원래 취사가 되고 하면은 여기서 예, 이렇게 좀 뿌려 먹고 하면 되는데 여기가 취사 금지예요. 이게 이제 해상 국립공원으로 지정돼 있어서 그게 불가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생각해 놓은 게 뭐냐? 바로 컵라면입니다. 컵라면. 와! 추봉 몽돌 해수욕장에서 이제 컵라면 먹방을. 자, 그래서 오늘 자리를 딱 찍고, 아. 자, 봅시다. 이거는 지금 와, 다 이거 다 했네. 야, 여러분. 아, 야, 이 경관이 너무 좋습니다. 와, 야, 여러분. 자, 음, 너무 맛있습니다. 아우, 이 경관과 함께, 이 자연 경관과 함께 먹으니까 너무 좋네요. 아, 음. <laughs> 아, 너무 맛있습니다. 아유, 아유, 아유. 또 이런 낙이 있어야 되죠. 아, 너무 맛있습니다. 아, 국물 너무 맛있습니다. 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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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 소리와 함께. 아, 이게 <laughs> 다 먹었습니다. 아, 여러분들 한산도에 이 추보 공돌 해수욕장에 오니까 아, 너무 좋습니다. 아, 여러분들 기회 되시면 오셔서 또 이렇게 자연경관도 구경하시고 또 이렇게 컵라면도 하나 드시고 아, 이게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쁜총각 김영기였습니다.